자기들이 미국하고 직접 딜을 통해서 미국을 설득할 수 있고 미국으로부터 얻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건 큰 오산입니다. 보류를 한 것이지 취소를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북의 동향을 예의 주시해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.
예.
이제 김정은 위원장 차례겠죠.
한국이 북한에 대한 별도의 행위들을 할 수 없었다는 이유 중에 하나로 지목되는 게 한미 워킹그룹입니다. 어떻게 보십니까? 한미 워킹그룹 때문에 한국이 뭔가 독자적인 대북 정책들의 제약이 컸을까요?
워킹그룹의 그 협의 대상은 유엔 안보리 제재위원회 승인을 필요로 하는 그 품목에 대해서만 하고 기타 남북 관계는 워킹그룹과 관계없이 우리는 진행해 나간다라고 하는 걸 분명히 표명을 해야 되겠죠.
예.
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겼던 게 이제 타미플루 같은 경우 대표적인 케이스거든요. 그건 시간이 상당히 급한 건데 그 미국 측에서는 트럭은 전략 품목으로 소위 금수 대상 품목이다. 안 된다. 심지어 우리 기자분들 이제 이북에 가려고 하면 노트북 다 갖고 가는데 그것도 이제 제재 품목이니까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.
카메라, 노트북 다. 예.
이 싸움을 엄청나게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느냐 하는 이 문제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 미국이 아무리 소위 강한 나라고 우리에 대해서 영향력을 많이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해도 미국을 잘 알고 우리가 따질 건 따지고 그다음 미국과 협의가 필요 없는 걸 협의 없이 우리가 독자적 행동을 하면 돼요.
예.
그게 꼭 한미 간의 관계를 뭐 해야 하는 건 아니거든요.
당 중앙군사위원회가 군사행동을 좀 보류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이 불행 중 다행이라고 봐야 될까요?
저는 그렇게 봅니다. 긍정적 신호고 현 사태와 관련해서 김정은 위원장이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이제 전면에 나서는 게 되는데 보류를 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 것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
예.
그러나 여기서 명심해야 될 것은 당 중앙군사위원회가 예비회의를 통해서 보류를 한 것이지 취소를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아직도 불씨는 남아있다고 봐야 되겠고 우리가 북의 동향을 예의 주시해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.
예. 예. 남북 관계가 언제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?
예측하기 힘들죠.
예.
예측하기 힘드는데 그러나 저는 자꾸 뭐 남북관계를 미국 대선하고 연결시켜서 보는데 저는 그게 부적절하다고 보고요. 남과 북의 지도자가 의지가 있으면 할 수 있죠. 우리 지도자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북측하고 대화하고 지금 상황을 타개할 마음의 자세가 돼 있으니까 이제 김정은 위원장 차례겠죠. 물론 최근에 북이 보였던 행동에 대해서 우리는 상당히 소위 불만스럽게 보는 거죠.
예.
북의 하나의 착각은 자기들이 미국하고 직접 딜을 통해서 미국을 설득할 수 있고 미국으로부터 얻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건 큰 오산입니다. 우리랑 같이 협력했을 때만 미국으로부터 얻어낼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렇지 않습니까? 북의 셈법을 좀 바꿔야 된다.
예.
그리고 북이 미국을 이해하는 걸 좀 바꿔야 된다. 김정은 위원장이 통큰 결단 내린다면은 남북 두 정상 간에 어떤 회동 같은 것도 마련할 수 있고 거기에서 지금 당면하고 있는 걸림돌들을 제거할 수 있는 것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